네, 이번에 문학상 대상 시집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잡초를 출간하신 분인데요. 김한옥 시인님을 모시고 문학상 대상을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박가을 발행인 회장님과 또 김호운 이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이사장님. 네, 김호운 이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문학대상 시부분 김한옥. 귀하의 시집 잡초의 문학적인 가치를 높이 평가하여 한국 문단에서 빛나는 업적을 얻으셨으며 문학상 심사위원회에서 추천한 문학작품으로 그 우수성을 높이 평가받아 한국 가을문학 수상자로 선정되었기 상패와 부상을 드립니다. 2023년 12월 7일 개간 한국 가을문학 발행인 박가을 주간 윤금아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선물도 있습니다. 네, 네, 꽃다발 있고요. 선물 증정이 있습니다. 네, 아까 소개드렸던 그 그림인데요. 축하드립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지금 그림은 10호의 그림입니다.